보령에서 지금 타고 오신 거죠?
네, 보령에서 갔어요.
몇 킬로쯤 오신 거죠?
이게 한 삼백 킬로미터가 좀 넘습니다. 삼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
오다가 비를 흠뻑 맞으셨네요.
네, 마지막에 한 십오 분.
언제부터 시작하셨죠?
바이크는 그러니까 팔십칠 년, 음, 사월 달에 바이크를, 중고 바이크를 한 대를 샀고, 어, 그걸 이제, 음, 뭐, 집으로 못 가져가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놔뒀죠.
음.
하여튼 겨우겨우 탈 수 있을 정도로, 그 아파트에 그 다니는 것도 굉장히 힘들 정도로 그렇게 됐는데, 이천십팔 년 우리 유라시아 가는, 가는 걸 마음 먹으면서, 어, 연습을 많이 했죠.
그러면 이천십팔 년도 유라시아 횡단하셨을 때 바이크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됐을 때네요?
한 키로수는 한 오천 킬로 정도, 완전 초보였죠. 예. 이 과연 내가 가서 이 내 오토바이 실력이 안 되는데 폐가 되-, 다른 팀들한테, 에, 폐가 되지 않을까 하고 내심, 음, 걱정을 많이 했고, 이 엄살이 아니고 이건 진짜로 내가 <laughs> 걱정을 많이 했고, 그때 이제 조금 몇 가지 가르쳐 주시고 또 하-, 테스트도 한두 번 하고 그러면서 이제 충분하다 이제 그래서 이제 주위에서도 이제 그런 저 용기를 줘가지고 그 이제 좀 감히 출발을 했었죠.
유라시아 다녀오신 소감을 한마디 한번.
유라시아에 다녀온 거는 정말로 나한테는 음, 오토바이를 뭐 타고 멀리 갔다 왔다라고 하는 그거를 훨씬 뛰어넘는 내 인생에서 어, 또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많은 추억이나 또 느낌도 내가 받아왔고, 우리 팀들 간에 그런 어려움이 있을지를 예상을 못했는데 너무 참 지혜롭게 잘 관리되고 이래 돼가지고, 어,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뭐 얘기하면은 한이 없지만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이질적인 사람들, 그 다음에 연령대도 다-, 다르고 또 뭐 처음 보는다시피 하는 그런 분들하고 같이 그렇게 두 달 동안 시간을 같이 하면서 그, 그 어려운 점들도 잘 넘었다는 거, 그 다음에 예, 물론 뭐 좋은 팀들이 다들 열심히들 해주고 참아주고, 뭐 나도 사실은 솔직히 얘기해서 내 그거 이상으로 조금 노력한 그런 측면도 있고 그랬었는데, 그런 의미에서 하여튼 뭐 너무너무 의미가 오토바이를 타고 어디를 갔다 왔다라는 의미 말고도 뭐 훨씬 큰 게 있습니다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큰 게 더 많습니다, 사실은.
음.
근데 해필이는 왜 유라시아를 가신 거예요?
이제 유라시아는 사실은 뭐 내가 그걸 가고 싶어서 유라시아를 뭐 계획하고 있다가 간 거는 솔직히 아니고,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있다니까 나도 이제 참여를 한 건데, 유 시베리아 대륙을 횡단을 하고 그 다음에 유럽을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너무 맞는 거였고, 어, 정말로 뭐, 어, 거기에 뭐 다른 데는 생각해 볼 겨를도 없었죠. 사실은 오토바이가 이제 시작해가지고서는 이게 멀리 간다는 것 자체도. <laughs>
처음부터 어, 끝까지 완주를 다 하셨는데 그게 몇 킬로쯤 되죠?
에, 한 이만 킬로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본부장께서도 그때 이제 좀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내가 중간에 또 그런 경험도 좀 하고 싶고 이래가지고 한 이천 킬로미터 내외를 아마 내가 그 기차로다가 시베리아 그 횡단, 횡단 열차를 해가지고, 어, 우리 팀들이 전체로 한 거는 아마 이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내가 했던 거는 한 만 한 팔천 킬로미터 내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시베리아 횡단철도. 근데 이 현실적으로 이만 킬로라고 하면 지구 반바퀴거든요. 체력적으로 연세가 작으신 <laughs> 연세는 아닌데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지 않으셨어요?
사실 내가 가, 가기 전에는 열두 살이나 많으신 김 회장님이 계셔가지고 이제 힘을 낸 것도 사실이고, 또 마음속으로는 가지고 내가 체력에서 내가 뭐 여기 오십 대들한테 내가 떨어질 이유가 없다라는 좀 자신감이 솔직하게 있었습니다. 그랬는데 막상 가서 해보니까 물론 건강을 잘 유지하고 이렇게 한 분이 많이 차이 나는 건 사실이지만 나이하고 체력하고는 아주 비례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뭐 내가 고생한 거 이상으로 또 팀을 리드하는 그 본부장께서 또 우리 뭐 박, 박 팀장이 또 뒤에서 조력을 하면서 고생들 많이 했죠. 내가 체력이 힘들어서 내가 막 그 주저앉고 싶고, 어, 그때 알프스 올라가고 이럴 때는요, 정말로 야 당신들 가시오, 나는 못 갑니다 하고 그냥 그때는 정말 체력입니다. 정말. 뭐 시베리아 가면서는 조금 힘들어서 좀 이렇게 한고 뭐 이렇게 약간 꾀병 같은 것도 있었지만 알프스 마지막에 그 마지막이 아니었죠. 알프스 나중에 그거는 체력이라는 거를 정말로 절실하게 느꼈습니다. 나는 다음 몇 년 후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그룹을 좀 만들어 가지고 조금 여유 있게 해서 똑같은 코스를 한 번 더 하고 싶어요. 한 번 내지 두 번도 더 하고 싶어요. 그런 생각을 반드시 이건 할 겁니다. 예, 내가 나가, 나이가 팔십이 넘는 한 있더라도, 어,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꼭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너무 나한테는 뭐 충격이기도 하고 it's good memories, good shock for me, you know. 그래서 나한테는 뭐 쇼크입니다, 쇼크. 아주 큰 충격입니다. 그 다음에 뭐 말할 것도 없이 메모리, 대단한 메모리고, 또 누구한테 에, 보여주고 싶고 내 자손들이나 우리 직원들한테 에, 난 이만한 일을 이렇게 해냈노라, 이런 걸 느꼈노라 하는 거를 내 경험담이나 이런 생각을 전해주고 싶고 가르쳐주고 싶고 그런 게 있습니다.
지금 친구분들 중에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있나요?
사회 친구 중에 뭐, 모 은행에 행장을 하던 사람인데 사실은 그 사람한테 내가 좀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. 행장 노조하고의 문제 때문에 행장을 과감하게 이제 그만두고 나서는 바로 그 이튿날부터 오토바이 면허 연습장에 가서 일주일 만에 면허를 따가지고 바로 오토바이를 사가지고 전국 투어를 한 달 동안 혼자서 언젠가는 한번 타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, 결정적인 거는 그 친구가 아, 그래 하는 걸 보고서는 영향을 많이 받았죠.
음. 지금 이제 그렇게 길게는 안 타셨는데 에이 바이크 괜히 탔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없으세요?
전혀 없습니다. 지금 괜히 탔다는 생각은 뭐 전혀 없고, 단 얼마만큼 어떻게 탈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하는 거는 사실이지만, 솔직히 얘기해서 빈도나 뭐 내용은 조금 조정이 되더라도 뭐 몇 년 사이에 그만둘 것 같지는 않습니다.
하시는 동안 목표가 최종 목표 하나 있다면 뭐 특별하게 있으십니까?
당연하게 에, 세계 일주를 하고 싶던, 꼭 세계 일주라는 말보다는 시베리아 저 북쪽으로, 그 다음에 남미 쪽으로도 위험하지만 않다면은, 그 뭐 테러나 이런 그런 위험만 없다면은 어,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은 당연한 생각이죠. 그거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세계 일주를 오토바이를 타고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막 그런 뭐 이런 대단한 꿈은 아니더라도 그런 그 오지나 또 어, 특히 러시아 안에, 그다음에 유럽 쪽에, 그다음에 알프스를 갔다가서는 지난번에 우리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간 걸로 그렇게 낸 잠깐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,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오토바이를 가지고 한번 음, 해보고 싶은 음, 그런 꿈은 있죠. 당연, 당연한 꿈이죠. 아무 꿈이 아니고 이건 뭐 할 겁니다. 뭐, 뭐 못할 것도 없고, 내가 큰 문제가 있다거나 뭐 체력적으로 문제만 아니면은 뭐 몇 년 안에 해야 된다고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지금 만약에 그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 말씀.
사실 음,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위험이 있어서 어떤 음, 재앙이 닥쳐오는 거는 오토바이가 아니라도 올 수 있다 이런 생각도 하고, 그 다음에 오토바이크를, 모터사이클을 타면서, 어, 나에 맞게, 에, 조심하면서 타자. 내가 아는 미국의 그 사람들은 자주 좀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인데 오토바이가 세 대, 네 대씩 있어요, 집에. 그런데 삼십 년, 사십 년 탔습니다. 그럼 물론 뭐 그렇게 막 자주 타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타고 그래도 아무 사고도 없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나도 내 나름대로 좀 방어운전을 하면서 지금 탄다고 하는데 실력이 시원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년, 지난 이 년은 거의 내 나름대로 꽤 많이 탔는데 아직은 뭐, 어, 무슨 큰 문제는 없-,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걱정을 우선시하고 내용을 알지, 알지 못하면서, 어, 어디서 받은 인상이나 또 누구 얘기를 들어가지고서는, 음, 이렇게 막무가내로 반대를 하는 거는 조금, 음, 상대를 좀 무시한다고 그럴까요? 상대를 좀 배려 안 한 그런 거 아닌가 하는, 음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제 그런 오토바이를 탄다는 거하고 나, 나하고, 어, 이런 거는 있습니다. 내 사람들은 뭐 영혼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내 피라고 얘기도 하고 또는 뭐, 어, 뭐 유전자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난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내 몸속에는 내 스피릿, 뭐 내 blood, whatever, 어, 오토바이를 즐기고 그래서 혹은 전생에 난 오토바이를 즐겼던 사람 아니면은 로마 시대라면은 무슨 전차를 뭐 운전했, 저, 타고 뭐 싸움을 했던 기사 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그 인자가 저한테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오토바이를 위험스럽게가 아니고, 어, 내가 즐기고 또, 또 같이 가, 타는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또 어떤 모임에서도 혹은 여기 오타세에서도 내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내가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큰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뭐 아이디어를 내고 힘도 보태고, 아, 이 중에서는 그래도 내가 나이가 많은 편에 들어가는데 그 형소리를 한번 듣, 듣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습니다.
유라시아 횡단 중에 특별히 기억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.
뭐 너무 많아서, 너무 많아서 정말이지 그 호가에 도착했을 때 그 감개무량한 이런 거나 그 다음에 시베리아 대륙을 이렇게 하면서 어, 그 스피드, 그 다음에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같이 느꼈던 연대감 같은 거, 그 다음에 김 회장님이 중간에 또 그런 어, 이제 조그만 사고였지만 그 당하셔서 이렇게 하는 그런 거 하면서 느껴, 느끼고, 사람은, 음, 이 자연과 내가 잘 조화를 이루고 하늘에서 내려준 수명만큼 내가 잘 살다가 가는 거다. 그래서 이 그 신의 뜻이라고 할까? 뭐 자연의 섭리에 순응을 해서 살다가 가는 거구나. 그 대자연을 보면서 시베리아를 보면서 그런 걸 너무너무 느꼈습니다. 그 구름이며 막 비 오고 또 그 광활한 이걸 보면서 아, 뭐 자칫하다가는 운명론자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는 그게 뭐 있는 것도 같고 뭐, 뭐 오슬로에 갔을 때 뭐 느꼈던 거 나 혼자 했는데 뭐가 안 돼가지고 막 이건 잃어버리면 어떡하나 뭐 이런 거 또 하면서 공부가 내 스스로 인생 공부가 너무 많이 된 것 같아요. 예.
인터뷰 너무 잘하시는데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거의, 거의 정치인 수준인데.
오늘 분위기, 어, 분위기가 그건 좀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